짜잔! 제가 요즘 단단히 빠진 샐러디 우삼겹 메밀면입니다. 어, 오늘은 그 곡물밥이 먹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고구마 무스랑 두부를 이거를 추가를 했거든요. 근데 양이 굉장히 조금이에요. 살짝 아쉽긴 하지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반인가 그랬는데. 오, 맛있어? 매워? 음. 음. 볶음밥을 시켰어요. 이거는 성게알 소스래요.
밥을 올리고 성게알 소스를 올려서 음. 저는 오늘도 점심으로 샐러디를 먹습니다. 어제 아구찜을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집에 쿠팡으로 사본 이 단호박 샐러드도 같이 이번에는 가져왔어요, 집에서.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곳에 돌아온 저녁 타임입니다. 오늘의 저녁은 제가 아침에 만드는 샌드위치입니다. 짜자잔. 닭가슴살과 단호박을 잔뜩 넣었어요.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나름 살이 안 찌는 것들로만 때려 넣는다고 넣었는데 진짜 안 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여러분, 저 오늘 처음으로 도시락을 쌌어요. 밥, 돈가스, 그리고 김치. 점심 도시락입니다. 여기 밑에는 야채도 깔았어요. 앞으로 도시락을 자주 쌀 것 같으니까 한번 담아볼게요.
한동훈 비대위원장, 뭐 김은혜 후보, 박민식 후보, 또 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국은 흐리고 비가 내리는데요. 오전에 수도권에서 한 걸 알려주셨는데 어쨌든 겉으로는 지금 이제 강대강 대치 국면처럼 보이거든요.
네. 선거 끝나고 오면 무슨 의미가 있냐, 납득이 안 간다라고.
후보였죠.
네.
근데 이분은 냄새 나자마자 이십사 번이라는 번호 간다라는 걸 사퇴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악영향을 끼쳤. 이천십육 년에 사실 새누리당 전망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정치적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갈등이 조기 수습이 되지 않는다라면은 이제 여당 선거에 지금 가뜩이나 지금 이제 정권 심판론도 쟁점화된 상황에서 여권 분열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어제 이제 장예찬 컷오프된 장예찬 어, 후보 후보가 된 장예찬 후보도 지금 이제 보수가 두 명이 나올 경우에는 그런데 이제 정치적인 기류가 장예찬을 컷오프한 것도 상당히 이제 주주, 주류 쪽에서는 왜냐하면 윤 대통령이 한다라는 기류 거기에 도태우 이제 날린 것도 뭐 이게 굉장히 이제 좀 우려가 섞인 여기에 이제 그 비례까지 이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보이더라도 이게 끝까지 파열음을 내는 게 아니라 아, 정의 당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 숨소리를 받아들인다든지 뭐 이렇게 가면 사실 해피엔딩일 수 있는 거잖아요. 할 말 하는 당 뭐 이런 모습으로 간다면.
보통 그렇게 하기 위해.
엄청 부지런하시다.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몸무게다. 여러분, 제가 오늘 백만 년 만에 구몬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이거를 이렇게 그 선생님께서 기억해라고 해가지고 열심히 썼어요. 그래서 컴퓨터, 일하는 컴퓨터에다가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근데 아까 인스타그램에 뭐 올릴 거 없나 하다가 제가 올렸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걸 이렇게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는데 아, <laughs> 디엠을 보내주셨는데요. 이 시가 아니라 뭘 이게 시가 아니라 스거든요. 아 진짜 이게 스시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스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스시 그 우리 초밥 있잖아요. 그래서 스시 이렇게 외우고 타베마스 할 때 다 요거를 앞에 거를 써야 되는데 제가 이 뒤에 걸로 지금 다 적어놓은 거예요. 포스트잇에. 그러니까 완전 뭐 잘못 적어놓은 거죠. 뭘 잘했다고 저거를 그렇게 자랑하듯이 올렸는지 원 참 부끄러워서 아주 어디 숨고 싶었지 뭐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별로 막 기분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걸 올렸었어요. 삶은 싸가지가 없어. 그래서 삶은 싸가지가 너무 없지 않나요? 그래서 삶은 싸가지가 없어 이거를 올렸었는데 하, 진짜 너무 짱나는 거 있죠?
그러다가 핸드폰 하다가 짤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저 약간 이런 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화가 나, 많이 날 땐 숨을 천천히 쉬고 좋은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건 <laughs> 당신에게 어울리지 않아요. 그냥 매운 거나 <laughs> 드세요. <laughs> 웃기지 않나요? 오늘 좀 약간 기분이 좀 축축 처지고 별로 안 좋은데 그냥 매운 거나 드세요라는 저 말이 너무 웃긴 거예요. 근데 제가 또 때마침 여기에 이렇게 불닭볶음면이 있단 말이죠. 하, 먹을까요? 말까요? 먹을까요? 말까요? 아, 일단 샤워를 하고 와봐야겠어요. 오늘 이렇게 뭔가 하루 종일 축축 처지는 날이에요. 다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아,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아, 그 슬램덩크 그거 이제 떴던데 그거나 보다 잘까봐요. 저 슬램덩크 진짜 짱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의 최애는 누구신가요? 전 이거 시작할 때 그 노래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런닝머신 뛸 때 한창 그거 들었는데 요즘 운동도 진짜 아예 안 해요. 송태섭은 내 스타일 아니고 서태웅, 서태웅 정대만인데 저는 의외로 강백호가 조금 좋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주인공이 제가 이걸로 이제 처음 슬램덩크를 접하게 됐는데 주인공이 송태섭이라 그런지 약간 송태섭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거 키터비 실장님께서 주셨는데 저의 최애책 하나 더 자랑해도 돼요? 이것도 있어요. 슬램덩크. 이거 진짜 처음 나왔을 때 이거 좀 유행해가지고 이거 사겠다고 막 재고 있는 이게 막 품절되고 막 기다려야 되고 이랬어요. 그래서 이거 재고 있는데 찾아가려고 막 용산까지 가고 이랬었는데. 강백호. 아, 근데 이게 진짜 그림을 너무 잘 그리셔가지고 이거 보실래요, 여러분? 제가 그 제 동생을 꼬셔가지고 이런 것까지 뽑아가지고 <laughs> 만들곤 했어요. 저는 원래 이런 덕질하는 걸 좀 좋아하는데 또 이렇게 약간 오래가지는 또 못하는 그런 쓰레기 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들 하고 하는 건 또 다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 하, 어, 일단 씻으러 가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동대문 외근의 날입니다. 일 보고 다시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요.
얘는 십일 일 이런 건 안 나오죠.
음.